다시
잘, 잘 불러, 장님 잘 불러주려는데 계속 계속 그거를 갖다 눈, 캐치를 못해.
아.
머릿속은 되게 좋은데 어느 순간에 슬라이드로 딱 지워지고 있어. 그래가지고 기도, 천신, 천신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있잖아.
그냥 죽여만 줘요, 그냥 죽여만 줘.
천신기도 그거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
예, 알겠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한
기도를 안 했구나.
내년, 내년 있잖아. 오월 달에 딱 보면은 막 큰 것이 들어와서 제자들 한 일곱 불러서 막 띵그라
와.
제자를 일곱을 했다.
수구리 산다, 수구리 산다, 이거야. 일곱만 부르면 큰 것이지?
여기 불러갖고 해야 된다 그래.
손가락이 넘는 거야.
어, 봐봐, 엄마가 잘해줄게.
그래. 근데 봐봐. 그러면 수구리 산다, 수구리 산다 이거 한대.
친하게 지내자. 어?
한마디로.
엄마 이제 안 혼낼게.
그런데 말 영양가 있는 계획도 찾으면서 제자가 게으르면 안 되잖아. 천오백이면 이거는 그거 얘기하면 눈깔 빠진다.
알겠습니다.
그 두 삼점을 다 정확히 잘 빼야지 그게 딱 들어오거든. 눈깔 빠지면 잘할 수 있어. 영어만 제자 영어만.
아유,
근데 어느 순간에 자꾸만 비껴서 그게 탈이야.
예.
그리고 되게 이쁜 그렇게 선녀가 많이 도와주려 하는데 캐치를 못하니까 그게 좀 짜증. 아니 그러니까 배추 습관에 좀 속간에 그래하지 말고.
예.
짜증이 난다니까.
짜증나네.
아, 초명불사 일월불사 임신이 네. 여기 교단에 모든 그 신령님들이 여기 제자들 다 복주고 복주라는데, 아, 연암 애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네 되게 영검해. 대신 할머니가 이렇게 보면요, 많이 잘 불려주는 데는 이렇게 전환해서요, 약간 그런 좀 구경이 좀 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산에서 내려가면요, 이렇게 삼색가위를 올려놓고요, 전환해서 약간 이렇게 고사를 지내세요. 좀 조금만 한 오만 원 필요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다 양력으로 다 보루 이 정도 되면 뭔가 이렇게 좀 잘 주고 해주신다. 잘 한다고 해도 이렇게 좀 앞서간 뒤서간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딱 무당들이 답답하면 어디가 점을 볼 수도 없잖아. 근데 그게 좀 그래. 그래서 제자가 이제 전환해서 고사 지내면서 신령님하고 대화통신 해가지고 이렇게 대화통신 안 하면 신령님도 답답하다. 덩어리가 왜 밥 먹으러 이러면 안 불려주잖아. 똑같아. 그래서 이렇게 대화통신 하면요, 잘 이렇게 좀 이렇게 대화통신 되게 해준다 그러고, 손님 오는 손님 한 사람 때문에 구설수 관재수에 걸리니까 조심하라. 여자, 여자 오는데 굉장히 일한다고 짜증나게. 그럼 계약금을 걸었다 넣었다 뺐다 뺐다 개지랄. 그래서 그런 사람은 절대 그냥 줘버려. 해지도 않으면서 여기 저기 가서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눈깔에 힘차만 딱 보이다가 저기 가면 이렇게 딱 오리 주둥이가 되는 거야. 그럼 얼마나 씹어는 거야. 지랄하면 그, 그 사람을 인해서 한마디로 구설이 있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뭐 일하려면 그게 치성이고 뭐 이렇게 아웃, 분멸같이 아웃될 수가 있어. 잘, 할머니들 잘 돌리게 해주시고. 아이고, 그래, 니네 할머니 어떤 할머니냐. 잘 돌리게 해주려는데, 이렇게, 아이고, 불쌍, 어떻게 이래다가 그렇게 어이없어가지고 무당이, 내 자손이 무당이 됐냐 하면서 총 하면서 짜증나. 일도 없지. 근데 잘 돌리게 해주고, 사람은 좀 믿지 않아.
송두리째 빼가지고 네가 남들을 칠, 팔 배 그렇게 아픔을 겪잖아. 그래서 항상 애기들 조심해야지. 애기도 아니야 네가. 애기 보살을 하지만 아까 네가 닉네임 바꾼다 해서 웃음이 나. 애기 보살 하지만 다 응? 응? 높으신 신령님들 다 계신 네가 왜 애기 보살이야. 그래가지고 그래 이러고 보면 할머니도 다 도와주고 실장이 잠그면서 이렇게 해서 몸에 겹겹이 해가지고 장군술때 선녀술때 이렇게 다 도와주를 하는데 그거를 가면 못 잡고 딱 이렇게 모아지 기부스하고 있잖아 지금. 솔직히 하나씩 말해봐. 맞지? 그래. 제자가 내만 이렇게 기부스하고 있으면 절대. 그리고 신랑들 이렇게 소중하게 높은 아이고 항상 높으세요 이렇게 물 한 모금 다 이렇게 떠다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근데 그게 또 막 물독증이 나니까 잘 안 된다고. 그래서 뭔가 잘 되려고 까딱고개를 딱 넘으려 이렇게 있다가 까딱고개 딱 넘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딱 넘으려고 하면 단을 확 비틀어버리는 거야 지금. 잘 되려고 하니까 여기 제자의 몸을 해물바람을 친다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 내 자손 어떤 자손이 이렇게 지금 무당이 이렇게 놓는 여기 딱 이렇게 와있니 딱 그러는 거야. 총명하고 총명하고 이래 보면 다 공부 잘한다 영재한테 이게 웬 말이냐 그러면서 할머니 알지? 잘 저거 할 때는 일단 다 이렇게 하고 마음을 그냥 확 그냥 비워버리고 불어버려. 존심 사가 힘들다. 인간들 존심 사고 지금 신랑들한테 이렇게 대나면은 그거는 만약에 삼 년 만에 수보를 친다고 해도 그게 십 년, 이십 년이 갈 수도 있어. 어느 순간 힘들어. 처음 만나서 이렇게 또 할머니가 이제 공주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럼 잘 되려고 그러니까 마음에서 이렇게 팍 울떡지나 그러면 이렇게 뭐 물 한 잔이라 딱 떠다가 커피 한 잔을 딱 이렇게 따뜻하게 끓여놓고 아이고 그래 대화를 해줘. 전화에 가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면 아이고 신랑님 저 좀 그냥 밥 좀 죽는 건데 밥 좀 먹게 해주세요. 나중에 찹쌀밥에 그럼 딱 물 한 모금 먹어도 다 성불 보게 해주신다니까. 근데 그거를 못하고 음, 이렇게 하고 있어 지금. 한마디로 말은 하긴 하는데 반 벙어리가 된 거야. 그럼 세상 만사가 다 귀찮아. 맞잖아. 그리고 몸이 찜질방은 패션이잖아. 오면 삭신이 다 쑤셔. 그리고 젊은 지집에 그렇게 쑤시면 안 되죠. 높은 신랑도 모시고 있으면 구제중생해야 되고 이제 다 답답한 사람 오면 다 이렇게 해가지고 점수를 봐가지고 다 이렇게 살려줘야 되는데 이게 손님 오면 야 니네가 나 저번에 이러지 짜증이 난다 그래. 그래서 대신하면 이렇게 좀 되게 영광하시니 아 일 안 한다고 이렇게 방을 이렇게 저기다 팍 이렇게 던져놔. 짜증난다고 그러지. 그러면 손님 와도 좀 안 본다 그러고. 그러니까 자신감을 좀 갖고 패기있이 그냥 팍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꽉 질르는 그런 거라는 치면물 들었지 남자인데 그거 못하는 거야. 한마디로 말해서.
맞잖아. 처음 만났는데 또 이런 소리 한다고 정말 끝나고 가서 아직도 개떨빵 또 이러면 짜증나네. 아무튼 절대 공수 안 내려. <laughs> 알지?
아유, 오늘 할머니가 아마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주 그냥.
잘한다.
나 아마 끝나고 죽였을 거야, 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있잖아요. 이렇게 정말 참석 고마우신데요. 딱 보면요. 이렇게 좀 되게 막 그 군대신 있어요. 군대신. 할머니 잘 모셔야 되는데 좀 까무시 하셔. 그래가지고 할머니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있잖아. 왜 그러셔? 잘 알면서.
왜 무시하고 그래?
아니 그러니까 군대신 눈, 눈 딱 이렇게 하면 야, 이 집에 눈깔 깔아. 알면서도 그거를 딱 거부하고 싶은 게 제자의 마음이야. 왜 성경같이 마음같이 불려줘야지 왜 이렇게 제자한테 이렇게 답장을 주니까 딱 이렇게 해놓은 거잖아. 근데 일단은 제자가 베풀고 나서 눈가를 깔든지 높이 세우든지 그렇게 하라 이 소리 아니야. 근데 알면서도 왜 그걸 쌩까시는 거야?
왜 앉아서 왜 생각?
그래가지고 눈은 이제 이렇게 사파를 딱 하지 말고 똑바로 떠라 이제. 한마디로. 아니 근데 그분이 잘 불려주려고 그랬는데 개 쌩까고 군대신 대단하신 분이요.
그 군대진을 빨리 좀.
부채질 해주고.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잘 좋아하는데 계속 이렇게 딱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막 되게 우리가 인간들이 화가 나면 눈을 이렇게 치켜뜨자 눈 딱 이렇게 치켜뜨고 너를 째려보고 있는 거야. 그럼 그거를 제대로 감을 잡아서 아이고 제자가 미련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뭐 빌어요.
개가 많다고 손을 싹싹 미시라는 거야.
에휴.
한마디로 아까 딱 왔는데 중대신 하면 옆에 탁 앉아서 딱 나를 이렇게 옆으로 딱 쳐다보고 있어. 아, 이따가 너 공수 내릴 때 이제 너 혼내켜야 되겠다 그랬지. 한마디. 알죠?
네.
잘 못, 모시고.
네, 알겠습니다.
본인한테는 대, 대단하신 분이야. 오늘 공수 너무 많이 내린 거 아니야? 근데 오늘 애, 막걸리도 없어요.
에. 아, 원래 술 없잖아, 우리.
아니 그래도 막걸리 한 잔씩 먹어야지.
우리는 여기 저 술이 없잖아요, 원래요.
원래 막걸리 한 잔씩 먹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안 돼요. 술은 우리 원래 여기.
그럼 시켜야지 갖다 놓고.
아, 여기 많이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할 때 목마르면 어떻게 할
여기 있잖아, 여기 뭐 이렇게 많은데.
허약질 않아.
아, 여기 많은데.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럼.
아, 진짜 우리 신장님 수에서 여기 박천 <laughs> 이름 모르니까. 근데 뭐 이렇게 보면요, 여기 이제 무당 굿거리하는데 오셨는데요.
이제 별거 다 나오고.
본인도 이렇게 그 신망이 그런 끼가 있어요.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는데 항상 이렇게 보면 그거를 좀
자, 사업으로 풀리게 해주세요. 사업으로 그냥.
거부하셔. 사탕 <laughs> 아니 주지 말라고 주잖아요. <laughs> 사탕 주면 아니 근데 있잖아요. 항상 그 할머니가 항상 이렇게 본인 이렇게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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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는 할머니 있고요. 그 할머니가 항상 심장 가까운 데서 부인을 지켜주세요. 사업을 한다 하지만 어느 순간에 네가 이렇게 우리같이 제자 풀이할 수도 있다. 그거를 거부하지 말고 어느 순간에 받아들여라 하셔. 안 그러면 생 목숨이 날라갈 수도 있어.
예,
알지? 완전히 딱 심장 딱 박혀 이렇게 꼬부랑 꼬부랑 꼬부랑. 그 할머니 굉장히 벌써 벌써 오셨는지 짜증나고 안 받아.
예.
할머니 이제 숨 막혀 뒤진다고. 날 죽, 그러니까 살아서 만나라 죽어서 만나라 이랬는데 어떻게 빨리 얘기해보세요.
죽어서 만나야죠.
살아서 만나. 죽어서 만나면 한마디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예.
사랑하는 사람들 다 다쳐.
예.
구덩이로 다 묻을 수가 있어. 우리는 절대 안 죽어. 우리는 이쪽으로 이렇게 딱 해야 되니까 안 죽어. 네 사랑하는 사람들이 몇 명.
그러도 아니 그냥 이렇게 사업을 풀리게 해주세요.
그러면 죽어서만 살아만 또, 또 물어볼게.
예.
살아서 만나야 되겠지.
예, 살아서 만나자.
크게 좀 말해.
예.
왜 그걸 거부하는데?
없어. 아, 그거 안 해요. 오시라 했어요.
정말 짜증나.
아니, 안 오시대요.
뭘 오시라고 해. 계속 네가 뭐 중국 소림사냐고 창춤으로 평 울잖아. 평 할머니가 가지 허리 아파 죽겠는데 뭐 이런단 말이야. 디스코 춤추냐?
아, 예.
내 개달춤 잘 춘다 내가. 내가 개달춤 잘 춰.
예.
근데 딱 봐봐. 근데 살아서만 죽어서 만나.
예, 살아서 만나자.
살아서.
예.
근데 완전히 탁 일로 쉬었어.
네.
눈깔이 봐봐. 보통 사람은 살겠냐 니가. 눈깔이 우리보다 더 불이 반짝반짝. 옌병을. <laughs> 이거 조금 봐봐. 두 개. 아니 근데 왜 죽어서 만나려고 살아서 만나야지.
살아서 만나자.
참 이거 봐. 분명하잖아. 돼지찌개. 아니 근데 왜 그렇게 거부하는데?
아, 그거, 그거 안,
그러면 옆에 옆에 너는 가만 놔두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갈 수가 있단 말이야.
예.
그래서 살아서 만날 겁니다. 그렇게 해봐.
예, 예, 살아서 만나.
크게 대가리 진하게.
살아서 만나랍니다.
사람 만나야 돼.
예.
맞지?
예.
우리 시댁에도 전라도야.
예, 예.
어. 진짜.
예.
살아서 만나야 돼. 오늘 되게 기쁘다고.
예, 예.
기쁘고 이렇게 조상 우대우대를 보면 이렇게 아버님 쪽으로 토지 집안을 보시는 할아버지도 계셨어. 그리고 약 손에도 침이 있고 약사줄이 강해.
예.
네가 잘 처먹고 살 건데 지랄 날 브루스를 치고 있어 지금. 절대 돈 안 된다 너 인간 밖에서. 낙엽이 돈을 긁어, 긁어서 처먹고 살아야지. 네가 인간 밖에서 흙을 긁어서 먹고 살려봐. 그 흙이 다 썩어서 거름도 안 돼. 근데 거기다 네가 거름 주고 똥 싸고 오줌 싸봐. 네 똥은 독해서 거름도 안 돼. 아무도 물어가. 저승사자도 안 물어가. 똥냄새 심해가지고. 똥이라고 비교해서 죄송한데 이게 너무 이렇게 응? 움츠리고 있으니까 그 똥마저 너무 그 그게 냄새가 나서 아무도 안 물어가는 거야. 거름도 안 된다고 그랬잖아. 근데 어지간하면 네가 이렇게 좀 수고를 아이고 알겠습니다. 제가 자청하겠습니다. 이러면 자꾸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슬슬 왔다가 할머니 걔는 아야 아야 이러는 거야.
예.
절대 못 알아먹고 아 그랬어요? <laughs> 뻘짓거리 하고 있어. 머리에다 그냥 딱 깃발 오면 꼽아버릴 거야 완전. 하지 말어? 아이고 여기 있잖아요.
예.
이렇게 깃발 두 개 딱 뽑아 보실 수 있으면 두 번만 딱 선택.
빨리 선착순.
제가 이제 갈라요.
아, 일어나면 되잖아요.